그래서 결론은? 오랜만에 고은과 마주하자 괜히 쑥스러운 이건. 민망함에 딴 곳을 보며 아무 말이나 내뱉는데
재밌네.
근데 오빠 평소엔 이렇게 안 입지?
너는 평소에도 이렇게 이쁘게 입어?
본심을 말했을 뿐인데 웃음 터진 고은에게 당황해하고
왜 웃는 거야? 나 네 인스타 염탐 많이 했거든.
고은의 인스타를 염탐했던 사실을 고백하며
많이 했지. 연애하면 그래?
은근슬쩍 고은의 연애 스타일도 물어보고 연애하면 멀티가 안 된다는 고은의 말에
연애해도 너 일에 집중하는데 방해 안 되는 사람이 있을걸?
은근히 자신을 알아봐달라는 듯 어필하더니
그런 사람이면 할 수 있겠지?
긍정적인 고은의 반응에 입꼬리 숨기지 못하는 이건.
왜? <laughs>
자상해, 자상해.
중간중간 자상함도 어필하고 자신의 마음도 어필하고
네 생각 많이 했겠지? 너를 보면 나 미치겠어, 진짜.
결국 고은을 알고 싶어 미치겠다 말하며
그래서 싫어?
알고 싶어. 요즘 바빠?
셋째 주는 괜찮아.
그러면 우리 아바타 3 보러
용기 내서 데이트 약속까지 잡아보는데 아바타를 본 건지 밥을 먹은 건지 만나기는 한 건지 현기증 나니까 제발 알려주면 안 돼요?
뭐 먹을까?